건축물의 용적률, 높이 기준을 완화하는 혜택을 받고 지어진 부산 시내 공개공지 중 35% 이상이 제구실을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에서는 주로 열린 공간으로 불리는 공개공지, 도시환경을 쾌적하게 조성하기 위해 대형 건축물에 조명, 긴 의자와 같은 시설을 설치해 누구나 이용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휴식시설입니다. 건축법에 따르면 바닥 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인 대형 건물에는 공개공지 조성 의무가 있습니다. 대신 사유지에 의무적으로 공개공지를 설치하게 한 만큼 용적률이나 높이 기준을 완화해주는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그러나 설계 당시 혜택을 받았음에도 건축이 완료된 후에는 공적 공간으로서 기능을 유지하지 못하는 곳이 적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 감사위원회가 지난 4월부터 3개월간 13개 구를 대상으로 공개공지 조성 및 사용 실태 감사를 진행했는데요. 감사위원회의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682곳 중 241곳에서 총 299건의 위반 사항이 발견됐습니다. 물건을 무단으로 적치하거나 주차장, 흡연장으로 쓰이고 의무시설을 철거하고 영업행위를 하는 등 위반 유형도 다양했습니다. 부산시 빅데이터 통계 부산광역시 구군 공개공지 현황에 따라 공개공지가 설치돼야 할 남구의 한 건물입니다. 아무나 앉아 휴식할 수 있을 만한 의자들이 보이지만 가게를 이용한 손님만 앉을 수 있는 시설입니다. 건축법에 따르면 건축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주민들을 위한 문화행사를 열거나 판촉 활동을 할 수 있지만 영업과의 구분이 어렵고 기준도 미비한 상황입니다.
건물주가 이제 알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 모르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기초자치단체가 제대로 된 행정력을 발휘해서 관리 감독을 좀 더 정확하게 할 필요는 있겠다. 그러면서 또 이 부분을 지키지 않는 건물주나 그 관련해서는 이 이행강제금을 분명하게 물을 필요는 있겠다.
일반적으로 초고층 건물 앞에 광장 형태로 지어졌거나 공원 형태로 넓게 지어져 접근성이 좋은 공개공지라면 누구나 이용하기도 쉽습니다. 반면 공동주택의 공개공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 건물 1층 한켠에 마련돼 주로 입주민이 이용하면서 일반이 이용해도 된다는 사실을 인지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부산 진구 한 공동주택에 마련된 공개공지입니다. 버젓이 공개공지 알림판이 있지만 헌옷수거함과 각종 쓰레기 집하장이 설치돼 사실상 건물 입주민만 쓰는 공간이 됐습니다. 남구의 또 다른 공동주택 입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상시 개방돼야 할 공간이지만 건물 전용 주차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제 차가 타워에 안 들어가는 차여서 어쩔 수 없이 여기 되는데, 여기 되는 것도 근데 사실 치열해가지고 빨리 안 되면 못 되거든요.
부산감사위원회는 이런 위반이 빈번히 발생하는 원인으로 부산시 건축조례의 공개공지 설치 기준이 부실한 점을 꼽았습니다. 현재 이미 몇몇 광역자치단체에서는 건축조례의 공개공지 설치 기준, 형태, 최소 설치 면적, 안내판 설치 의무 여부 등 구체적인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부산광역시 건축조례에는 조명, 조경, 긴 의자 등 의무 편의시설 종류만 정했을 뿐 세부적인 기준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또 감사위원회의 특정 감사 결과보고서에 따르면 기초자치단체가 실시한 점검의 공개공지 위반 행위가 이번 감사위에서 진행한 특정 감사 결과보다 약 3.6배 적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뿐만 아니라 위반 공개공지의 이행강제금을 과소 산정한 점, 상습 위반 행위가 드러난 곳에 고발 조치를 하지 않은 점 등 그간 기초자치단체의 공개공지 점검이 소홀했다고 감사위원회는 지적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감사 끝내고 주택책관실에서 조례를 아마 자기들 손을 볼 겁니다. 조례를 개정하면서 이런 부분도 일단 공개공지라는 걸 표시할 수 있는 안내 표시라는 건축 조례를 조금 더 세밀하게 공개공지 부분에 대해서 개정할 경우에 관할하고 있는 자치 부분에서는 단속이라는 점검을 좀 강화하는 방향으로.
지난 7월까지 부산 곳곳에 조성된 공개공지는 총 752곳입니다. 면적으로는 부산 시민공원에 육박하는데요. 공개공지가 본래 취지대로 도심 속 휴식 공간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관리 기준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제신문 뉴스레터 뭐라노가 전해드렸습니다.